셰프의 선물 충북 음성에서 보약 같은 한 상. 햇빛이 덧칠한 진한 초록빛이 사방에 가득한 여름날. 부지런히 길을 달려 찾아온 오늘의 셰프는요.
으쌰. 후. 안녕하세요, 최형진입니다. 여기가 충청북도구나.
셰프는 스트레칭 동작도 참 남다르죠?
지금 오늘 사연은 편지로 왔어요.
예. 아, 편지요? 와, 글자도 정말 잘 쓰셨네요. 안녕하세요. 청주에 사는 67세 박현수라고 합니다. 어려서 신세를 많이 진 누님께 감사를 전하려고 글을 올립니다. 얼마 전에 누님께서 폐암이라는 수술을 끝내고 고향으로 돌아와 요양 중이신데요. 신세 갚을 일은 많은데 제가 20년 전에 중풍으로 쓰러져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신세이다 보니 염치 없이 셰프의 선물에 문을 두드리니 제발 저의 소원 좀 들어주세요. 누님을 위해서 남동생이 몸도 안 좋으신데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먼저 통화를 한번 해봐야겠는데요. 혹시 박현수님 맞으신가요?
야, 맞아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몸이 이렇게 불편한 저한테도 이렇게 행운을 주셔갖고 너무 고마워요.
예.
늦게라도 좀 꼭 도착하겠습니다, 선생님.
아, 예, 알겠습니다, 아버님. 천천히 조심하게 오세요. 제가 맛있는 음식 준비해놓고 있을게요.
충북 음성 가재미 마을에 누님과 셋째 동생이 고향을 지키며 살고 있다는데요.
아, 저기 나와서 저를 기다리시는 분들인가 혹시? 안녕하세요. 예, 혹시 셰프의 선물 신청한 댁 맞나요? 네, 맞아요. 맞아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너무 미남이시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관계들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저는 현수 누나, 셋째 동생, 우리 올케.
예. 아, 첫째 누님은 몸이 좀 안 좋다고 들었는데.
예, 저 췌장 수술, 암 수술도 하고 또 폐를 3분의 1을 잘라내가지고 숨쉬기도 힘들고 통증도 통증이지만 기운이 없어가지고 맥을 못 추었어.
예.
큰 수술을 두 번이나 하셨.
평상시 저하고 한 20여 년 같이 농업에 종사를 했을 때는 한 55kg 정도의 건강한 체질이었는데 수술하고 나와서는 한 38kg, 거의 뭐 한 26, 7, 한 20여 킬로 정도가 빠져가지고.
예. 우와. 와. 그러면 거의 한 20kg 가까이 빠지신 거예요, 어머니.
예, 이 반지 같은 것도 딱딱 맞았던 건데 홀렁홀렁하고 그냥.
건강하실 때는 어떠셨어요?
어유, 저희 누님이 건강하실 때는 산하의 대장부였나마 똑같았어요.
저하고 거의 뭐 한 15년 이상 차이 나는데 엄마 같으신 분. 예, 그렇지 어머님이 또 옛날에 그 소아마비를 걸리셨기 때문에 육남매 뒷바라지를 다 해주셨던 그 어머니 같으신 분이었어요.
아, 예, 그러셨구나.
육남매의 맏이로 태어나 앞에선 동생들을 이끌어주고 뒤에선 집안의 대소사를 살뜰히 챙겨온 누나는 동생과 함께 농사도 지으며 누구보다 씩씩하게 살아오셨다는데요.
와, 여기가 무슨 하우스예요?
대추 방울 토마토 하우스입니다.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
예.
이게 대추 방울 토마토입니다. 길쭉하게 생겨서.
오, 그러네요, 정말. 안에 과즙도 꽉 차 있고 아삭아삭하니 너무 좋은데요?
예, 공기 좋고 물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당도나 식감이나 아주 탁월한 지역이 여기 음성 지역입니다.
예.
가족들이 다 같이 토마토 가지치기에 나섰는데요. 평생 밭을 제 집처럼 여기며 사셨던 누님도 오랜만에 일손을 거들어 봅니다.
우리 형님 안 해본 거 없이 다 해보셨어요. 고추 농사, 담배 농사, 수박 농사, 뭐 메론 농사.
그래 우리 집 아저씨하고 농사 지어가면서 한철 또 저기 직장인도 다니고, 예, 3월달에 참 나와가지고 또 수박 농사 짓고 그냥 그렇게 해서 생활했어요.
농사 져가면서
그래가지고 예, 많이 했어요.
어이, 고생 많이 하셨네요.
셰프도 나서서 일손을 돕는데요. 일보다 더 힘든 게 있다죠.
멜론하우스 못지않다. 아.
오랜 노력으로 이뤄낸 건 이 열매들 말고도 몇 가지 더 있다는데요. 고단한 일상 속에서도 이 뜨개질로 손수 가족들의 옷을 만들어 입히셨답니다.
와, 어머니 뜨개질하는 솜씨가 보통이 아니신데요?
예. 예, 이거를 안 하면은 자꾸 처져가지고 두루놓게 돼요.
예. 아.
동생들도 뭐 어리고 막 그랬을 때는 내가 많이 꼬매서 입혔어요.
예.
그리고 또 내가 좀 마르게질을 해줘서 여동생들은 큰 천 같은 게 있으면은 원피스 같은 거 맹일해서 입히고.
아. 예. 오. 완전 진짜 친엄마처럼 일 다 하셨어요.
예, 어쩔 수가 없었어요. 엄마가 그랬기 때문에.
어. 아.
누나의 길고 긴 인생 이야기도 이 작품들과 함께 한 땀 한 땀 짜여 있겠죠.
한번 이거 대봐, 동생. 아이고, 입만 맞을 거는 동생이 또 줘야지 뭐 맞게끔 또.
오. 우와, 너무 잘 맞는다.
어이구, 이쁘네. 이쁘네. 더 뻔하네.
고마워.
아이고,
아니, 완전 맞춤인데 맞춤 딱 맞네요.
가서 친구들한테 자랑해요.
<laughs>
평생 동생들의 자랑이 되어주셨던 누님에게도 자랑거리를 하나 만들어드려야겠죠. 몸에 좋다는 재료란 재료는 다 불러 모았습니다.
첫 번째 셰프의 선물은요, 게살 싹스핀이라는 요리거든요. 이 싹스핀이요, 이 진시황이 보양식으로 즐겨 먹었던 재료거든요. 제가 큰 누님 기력 나시라고 이 싹스핀 가지고 한번 요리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육수 국물 가지고요, 이렇게 넣어서 싹스핀을 이렇게 데쳐서 쪄주도록 할게요.
달걀에 우유를 섞어 넣은 다음 기름에 부어놓고 튀기듯 익히면 오! 마치 구름처럼 부풀어 오르죠.
이렇게 우유 계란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싹스핀 들어갔죠?
게살과 튀긴 달걀, 샥스핀을 함께 볶은 황제의 보양식 게살 샥스핀 완성입니다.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특별히 더 부드럽게 만들었대요.
두 번째는요, 죽순 기편이라는 요리인데요. 원래 지편이라고 해갖고 닭고기를 편으로 썰었다는 뜻이에요.
닭고기를 편으로 얇게 썰고 죽순도 먹기 좋게 썰어 끓는 물에 데쳐둡니다.
이 죽순 기편의 포인트는요, 입에서 살살 녹도록 만들어야 되는데요. 달걀 넣고, 같이 넣고 잘 섞어줍니다.
계란 한번.
이렇게 닭고기 살이 야들야들 부드러워져요.
숙성시킨 고기를 기름에 튀기듯 부드럽게 익혀내고요. 죽순과 함께 볶다가 육수를 넣고 졸여내면 완성! 기력이 절로 솟는 맛이라는 든든한 보양식 죽순 기편입니다.
와, 이거 뭐 가득 찼네요, 뭐가. <laughs> 왜 이렇게 재료들이 많아요?
내가 기운이 없다 보니까 애들이 사다 놨어도 잘 못해 먹어가지고 그렇게 됐어요.
예. 아, 어머니 안 드시는 요 재료들로요, 제가 밥 반찬 기운나시게 만들어 드리도록 할게요.
예. 화이팅!
<laughs> 가상 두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아, 가상두부?
네, 직가에 항상 상자를 써서 중국 가정에서 항상 먹는 두부 반찬 요리라는 뜻이에요.
삼각형 모양으로 썬 두부를 170도의 기름에 넣고 노릇노릇하게 튀겨내고요. 고추기름에 고기를 볶아 소스를 만듭니다.
두부가 들어가면서 이 소스를 또 빨아들이거든요. 네, 아우, 잘 나왔어요. 맛있어 보이죠?
아주 아삭아삭한 게 뭐 과일 같아요.
네. <laughs>
냉장고 속 재료로 쉽게 따라 만들 수 있는 매콤한 두부 반찬도 만들었고요. 버섯향이 가득한 누룽지탕에 시원한 홍합 전복탕까지 보약 같은 한 상이 완성됐습니다.
아이고, 형님 오셨네.
때마쳐 사연을 신청한 동생분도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기하게 또 지금 요리가 막 끝났거든요.
글쎄 그러네요.
네, 딱 맞춰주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일로.
남매가 이렇게 모인 것도 정말 오랜만이래요.
아이고, 누님.
아이고, 덕분에 잘 지내네.
저도 고마워요, 누나.
아이고, 아이고, 너무 잘
요리 다 됐습니다. 오세요.
아이고, 뭐 이렇게
차려가지고 감사합니다.
자, 일로 오세요.
많어.
자.
네, 금방 그렇게 많이 장만하셨네.
<laughs>
엄청나네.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아, 다 드셔야죠. 제가 건강하게 만든 상이거든요. 형제처럼 기운 나시라고요. 제가 이 게살 싹스핀 요리 만들었거든요.
많이 먹어요.
제 입안이 저니까 살살 녹네요.
<laughs>
75년 동안 이런 음식은 처음 먹어보네요.
예. 죽순하고 닭고기 가지고 제가 만든 이것도 보양식이에요. 단백질 풍부한 요리예요.
아니, 이것도 아삭아삭하고 말랑말랑하고 좋네요.
이 죽순은 우리 여기 충청도 저희 고장에서는 맛보기가 힘들어요.
충청 지역에는 그 죽순이 참 이렇게 드문 귀한 음식이죠.
아, 예.
아삭아삭 씹히는 맛이 괜찮아요. 좋아요. 아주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야.
냉장고 묵혀둔 이 재료 가지고 가상두부라고요.
네. 그래.
가정식 반찬이거든요.
입맛이 없었는데 이거를 먹고 나니까는 힘이 풀뚝 솟고 그런 기분이 좋네요.
예. 예. 아, 그래요? 이제 밥 많이 드실 수 있으세요?
네, 잘 먹지.
<laughs>
결혼하시고 나서도 뭐 고추장도 담궈주고 된장도 담궈줄 때가 있고 반찬을 이렇게 해주고 그러셨어요, 누님이.
예. 아.
진짜 뭐 엄마 같으신 분이죠.
예.
제일 누님이 제일 대장이었고 또.
아, 그러셨구나.
예. 어디 누님 저 어디 힘 좀 나요?
아유, 뭐 나고 말고 할 것도 없지. 뭐 너무너무 좋고 힘이 뿜뿜뿜뿜 솟아. 우리 동생들 최고!
아끼고 보듬으며 사랑하는 마음이 결국 최고의 보약이겠죠. 보약 같은 마음 서로 나누시면서 오래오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그 정도로도.